박재범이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와 게시글에 분노, 실망, 걱정이 담긴 글과 함께 사진을 올렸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쿠카 잉글리시입니다. 힙합, 팝, 케이팝을 좋아하시면서 영어 실력도 원하시면 구독해주세요. Worried about my aunts and uncles. To all my Asian people, be aware. Look out for your parents and yourselves. 내 이모, 삼촌들이 걱정돼. 내 Asian 사람들은 지금 알아야 해. 부모님과 너희를 잘 살피고 조심해. Disappointed in the ignorance. If you have compassion for the Asian community, spread awareness to those around you. 이런 무지에 실망했어. Compassion은 연민이라는 뜻이죠. Compassion, 연민. 너가 Asian 커뮤니티에 연민이 있다면 이 자각을 널리 알려줘. The whole world is fighting the pandemic. In order to beat this, everyone needs to unite. 전 세계가 팬데믹과 싸우고 있어. 이걸 이겨내려면 모두는 뭉쳐야 돼. 란 글이었죠. 게시글을 보면 2020년 3월부터 6월까지 동양인 혐오 폭력 사건이 2100개 넘게 발생했고 2020년에 동양인 혐오 범죄는 지난해에 비해 878% 증가했다고 합니다. 2021년 1월에 캘리포니아 오클랜드의 차이나타운에서는 최소 20건의 여자와 노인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발생했고 81.5%의 동양인 어린이들이 2020년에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런 인종차별 범죄는 영어로 hate crime이라고 합니다. Hate crime. 축구 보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영국 프리미어리그는 지난해 펼쳐진 Black Lives Matter 캠페인 이후로 경기 전에 항상 Black Lives Matter 캠페인을 진행하죠. Black Lives Matter 캠페인은 차별로 인해 목숨을 위협받는 흑인들의 목숨이 소중하다라는 뜻으로 펼쳐졌고 그걸 어떻게 보면 좀 비꼴 수도 있는, 비꼬는 걸로도 사용이 됐던 All Lives Matter는 살짝 좀 위험할 수도 있는 슬로건이 됐는데요. 지금 현재는 이제 동양인의 목숨도 이렇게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조금 더 서로의 편견, 비꼼 이런 걸 내려놓고 Every Life Matters라든가 All Lives Matter가 좀 다르게 쓰인다거나 하는 새로운 슬로건이 나와야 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조지 플로이드 사건으로 인해서 흑인들이 어떤 차별을 받고 있고 어떤 위험을 당하고 있는지 이제 많이 알게 됐지만 실제로 지금 동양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차별받고 위협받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죠. 팬데믹 이후 동양인 혐오 인종차별 범죄는 예상대로 엄청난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오클랜드에서는 91세의 동양인 노인이 갑작스럽게 뒤에서 밀쳐져서 고꾸라지는 영상이 CCTV가 찍혔는데요. 이 노인을 포함하여 3명의 피해자가 모두 동양인인 것이 알려지고 인종차별 범죄라는 것이 알려지면서 외나과 쯧쭈는 행복할 수가 없어로 유명한
한 분만이라도 행복하고 싶어도 왜 나과 지주는 행복할 수가 없어?
한국계 배우 데니얼 대 킴과 중국계 배우 데니얼 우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이러한 글을 올렸습니다. The number of hate crimes against Asian Americans continues to skyrocket despite our repeated pleas for help. 우리의 반복적인 간청에도 불구하고 동양인을 대상으로 한 인종차별 범죄 수가 치솟고 있어. Plea, plea는 간청하다는 뜻입니다. 간청. Skyrocket, skyrocket은 뭐예요? 로켓이 어떻게 날아가요? 엄청나게 높게 날아가죠. 그래서 continues to skyrocket, 엄청 치솟다라는 표현을 쓸 때 이렇게 skyrocket을 동사로 쓸 수도 있습니다. Crimes are too often ignored and even excused. Remember Vincent Chin, remember Vicha Ratanapakdee.
이런 범죄들은 너무 자주 무시되고 용서받아. 해시태그로 달린 두 명의 인물 있죠. 빈센 친과 비차 라타나 팍디. 1982년 일본 자동차 산업의 발전으로 자신들이 피해를 받고 있다고 생각한 크라이슬러 직원이었던 론 에반스와 그의 의붓아들 니치는 총각 파티를 하고 있던 빈센트 친이 중국인임에도 불구하고 일본인으로 간주하고 인종차별이 담긴 폭언을 하였습니다. 이들은 방망이로 빈센트 친의 두개골을 골절시키며 사망하게 하였지만 이들의 범죄는 단순 벌금형으로 끝났고 많은 Asian American들의 공분을 산 사건이 됐습니다. 이 사건은 추후 한국계 감독 크리스틴 최 감독의 영화로 만들어져 1991년 아카데미 장편 다큐멘터리 부문 후보작에도 오르게 됩니다. 비차 라타나 팍디는 2021년 1월에 84살의 태국인을 인종차별 범죄로 사망하게 한 사건입니다. 어느 날처럼 산책을 하던 84살의 태국 노인은 19살 흑인이 자신에게 전속력으로 달려오며 부딪히자 뒤로 넘어지며 머리를 부딪히게 되었고 이틀 뒤 사망하게 됩니다. 현재 이 재판은 진행 중입니다.
And what do you want to see happen?
Him walk out this door like I'm walking out.
Watson is charged with murder in the death of 84-year-old Vicha Ratanapakdee.
#enough is enough라고 나오죠. Enough란 건 우리나라에서는 뭔가 빡쳤을 때 그만해 라고 하면은 stop it 이라고 얘기해야 될 것 같잖아요. 물론 stop it 이라고 얘기도 하지만 enough라고 얘기를 정말 많이 해요. 그래서 enough, 이제 충분해, 그만해, 더 이상 못 참아 라고 할 때 enough 라고 하는 거예요. 영화에서도 많이 쓰였었죠. 제일 유명한 장면은 어벤져스에서 로키가 enough라고 하는 장면이었죠.
Enough! Enough!
Enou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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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ough.
Daniel Wu and I are offering a 25,000 reward for information leading to the arrest and conviction of this man. 나랑 데니얼 우는 25,000달러를 줄 거야. 보상으로. 현상금을 건 거죠. 정보에 대해서. 이 남자를 체포로 이끄는 정보에 대해서. 결국 용의자는 잡혔고 이 용의자의 이름은 야하 무슬림으로 흑인 남성이었습니다. 이러한 한국인, 동양인 차별은 자신들이 항상 차별당했다 말하는 흑인 래퍼들의 가사에서도 수차례 등장했습니다. 위즈 칼리파의 Hot Now,
Smoke got my eyes looking Korean.
릴 웨인의 Mamma Mia,
Wait, my money look Arabic, blunt looking Cuban, my eyes look Korean.
J. Cole의 Album of the Year,
Plus I'm good at math like I'm Asian. Hate to use stereotypes, but that's light compared to what a nigga get from Caucasians.
릴펌의 Butterfly Door.
Smoking on dope. Damn. They call me on me cause my eye real low.
이 인스타그램 영상은 칭총이라는 노골적인 동양인 혐오 표현까지 포함되고 눈을 찢는 행위까지 하면서 공분을 샀고 결국 사과를 하고 가사가 수정되었죠. 13년 전쯤에 저는 호주 멜번으로 유학을 갔었는데요. 제가 다녔던 Reservoir Secondary College는 호주, 베트남, 소말리아, 중국, 뭐 Aborigine, 가나, 에티오피아, 사우디아라비아 등등 정말 다양한 인종가의 사람들이 있었고 혐오 범죄라고 할 만한 일들까지 일어나지 않았지만 눈에 보이는 다양한 인종차별과 놀림, 괴롭힘이 있었습니다. 흔히 말하는 어깨빵도 굉장히 흔했었고 다수가 한 명을 협박하는 일도 있었고 언어적인 굉장히 모욕적인 인종차별도 굉장히 많았죠. 흔히 눈 찢는 걸 많이 예상하실 텐데 그건 너무 노골적이어서 이제는 뭐 그렇게 대놓고 한다는 느낌은 없었고 동양인의 성기 크기 그런 거를 말하면서 놀리는 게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서로 깔 수도 없고 깐다고 해서 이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한 난처하면서 또 할 말도 없고 어떻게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그런 결국엔 나중에는 영어를 잘하게 되면서 말로 받아치긴 하는데 당황스러웠던 기억이 납니다. 타블로는 한 인터뷰에서 인종차별 경험을 털어놨죠. 캐나다로 이민을 가 학창시절을 보내던 타블로는 처음 등교하던 날 외국 애들이 나를 잡아서 나무에 묶어놓고 단체로 때렸다. 심지어 우산으로 마구 팼다 라고 털어놨죠. 타블로는 이유는 잘 모르겠다. 동양아이라고 놀렸다. 그 이후 고등학교를 다니러 한국에 돌아오기 전까지 줄곧 그랬다. 동양인으로서 들을 수 있는 가장 수치스러운 별명이나 욕은 다 들었다고 토로했습니다. 박정현은 미국에서 당했던 인종차별 중에 한 무리들이 침을 막 뱉으려 하고 말 한마디 없이 지내야 하는 그런 생활을 했다고 말을 했었죠. 이게 제가 13년 전에 겪었고 타블로나 박정현은 그 전에 겪었음에도 지금 이렇게 시간이 지난 지금에도 박재범의 말처럼 이러한 팬데믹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뭉치는 것이 필요한데 세상은 통합되기는커녕 서로 더 혐오하고 있는 것 같네요. 혹시라도 이러한 팬데믹에 대한 인종차별 그런 것의 화살이 다 중국인들 때문인데 괜히 같은 동양인이어서 빡친다라고 생각이 지금 드신다면 그것도 비슷한 혐오의 마음이 아닐까요? 어느 한 나라에 대한 선호와 비선호가 있을 수 있지만 그 나라의 모든 사람을 싫어하기 시작한다면 인종차별주의자에 조금 더 다가서는 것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인종차별에 관한 여러 가지 얘기를 박재범의 인스타그램 글을 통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쿠카 잉글리시였습니다.